오늘은 12월 10일 요한계시록 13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갑자기 바다에서 짐승 하나가 올라옵니다. 근데 보니까 뿔이 10개가 있고요, 머리가 7개인 거예요. 그리고 열 왕관이 있고요. 그 머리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한 거예요. 이 짐승은 이 짐승은 용이 권세를 줍니다. 즉 다른 말로 말하면 사탄의 대리자라고 보면 돼요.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진 사탄의 대리자가 이 큰 짐승의 모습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그 머리 중에 하나가 죽어 있는 거예요. 상했어요. 그냥 죽은 게 아니라 죽은 지 오래돼서 상인 거예요. 상한 상태인데 갑자기 이 짐승이 그 상한 머리가 고침받았고 정상으로 회복되는 거예요. 이걸 사람들이 봤어요. 온 사람들이 보고 놀랍게 여기면서 그 짐승에게 경배합니다. 그리고 권세를 준 사탄, 용에게도 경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류가 그 짐승과 사탄에게 경배하는 거예요. 왜냐? 죽은 지 오래된 것 같은 그 상한 머리가 고쳐지고 회복되어지고 살아나는 걸 봤기 때문에 그 기적 때문에 놀랍게 여기며 경배하는 겁니다. 이건 가짜 기적이에요. 가짜 기적. 오늘날 이단들을 보세요. 이단들이 하는 게 뭡니까? 누구 병 고쳤다. 누가 이거 나와서 나았다. 이런 얘기하면 사람들이 구름대와 같이 몰리잖아요. 사탄의 술수가 그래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사명을 받고 바로 앞에 나가서 지팡이를 던지죠. 뱀이 됐어요. 그런데 술사들도요 똑같이 따라해요. 그들도 기적을 행했어요. 마귀도 기적을 행해요, 여러분. 마귀도 기적을 행해요. 마귀도 비슷하게 가짜 기적을 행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은 그 기적을 보고 놀랍게 여기는 거예요. 용한 무당들도요 예언해요. 용한 무당도요 작두 타요. 사탄도 가짜 기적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기적을 행하지만 사탄도 기적을 행해요. 그래서 기적을 보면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사탄의 뜻인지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기적을 따라 행함으로 사탄을 숭배합니다. 하나님은요, 성도들에게 기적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뭘 주시냐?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성도는 기적을 따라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존재가 돼야 돼요. 기적을 따라 행하면 잘못돼요. 왜? 마귀도 이 녀석 봐라, 기적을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마귀가 사용하는 누군가에게 기적을 자꾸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적을 보고 자꾸 자꾸 거기에 흔들리는 거예요. 마귀는 말씀을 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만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성도는 기적을 따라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존재임을 분명히 믿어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5절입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이 짐승이 사탄의 대리자로서 이 땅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를 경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비방하고 신성모독하고 교회를 비방하고 핍박하는 것들을 보게 돼요. 그게 중요한 게 있어요. 5절 보니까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다. 42달. 42개월 동안만 이 권세를 받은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것도요, 하나님이 허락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마귀가 이 땅을 주물럭주물럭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래 한번 해봐 라고 허락을 했기 때문인데, 중요한 건 뭡니까? 42개월 동안만 해봐. 하나님이 마귀의 활동에 제한을 주셨고 일시적인 권세를 주신 것이지, 마귀의 권세가 아주 영원할 것 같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세상의 권세는 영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허락한 것만, 허락한 정도까지만이에요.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가는데 수많은 시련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왜 하나님은 저 사람이 저렇게 하도록 놔둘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그냥 허락하신 거예요. 그 권세가 영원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할 일은 그냥 견디시면 돼요. 그때가 끝날 때까지 하나님만 바라보시면 돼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들을 이기게 하실 것이고 그들은 무너질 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7절입니다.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성도들과도 싸워요, 이 짐승이. 근데 성도들이 패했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성도들이 이겨야 되는데 이건 뭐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핍박받는 장면들을 연상케 합니다. 큰 짐승들이 이기게 되는 거예요. 마귀가 이기는 것 같아요. 성도들은 계속 죽어나가요. 핍박을 받아요. 사자굴에 쳐넣어요. 사지를 다 절단해서 죽여버려요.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지지 않습니까? 성도들이 계속 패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그들에게 일시적인 권세를 준 것뿐이고 결국은 성도들은 이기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시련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여러분들은 끝까지 하나님 붙드셔야 돼요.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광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8절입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니라. 그 짐승에게 경배하는 사람들이 창세전부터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만 경배하는 겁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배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어중간한 위치가 없어요. 이 말은 뭐예요? 짐승을 경배한다는 건 그 용을 경배한다는 거예요. 마귀를 경배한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두 부류예요. 뭡니까? 하나님을 경배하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해서 마귀를 경배하든지 중간지대는 없다. 사람들은 말해요. 전 종교 없는데요. 무교인데요. 저는 아무것도 안 섬겨요. 그 사람도 사탄을 섬기는 거예요. 세상은 딱 두 가지뿐이 없어요. 하나님을 섬기든 마귀를 섬기든. 이 마음에는 공허함이 있어요. 이 마음에는 항상 주인의 자리가 비어 있다고요. 세상 사람들은 이 주인의 자리에 무언가 채워 넣어야 돼. 그래서 다른 종교들을 찾는 거예요. 그 종교들을 못 찾는 사람들은 무교이지만 그 마음에 그래도 여러 가지로 채워 넣어. 결국은 이 자리에 하나님이 앉느냐 마귀가 앉느냐의 차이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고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그런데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은 자기들은 아니라고 하지만 이미 마귀가 그 안에 자리 잡고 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9절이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자, 귀 있는 자는 잘 들어라 이 말이에요. 잘 들어라.
비록 그 짐승이 용의 권세를 받아 42개월 동안 권세를 휘두르면서 성도들을 죽이며 이기며 나아가는 것 같지만 결국 우리가 이긴다 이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했어요? 성도들이 어떻게 이기느냐? 두 가지를 해야지 이긴다는 거예요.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뭘로 이겨요? 인내로. 뭘로 이겨요? 믿음으로. 인내가 뭔지 아십니까? 성도들에게 시련이 계속 와요. 그 짐승으로 인하여. 어려움이 와요. 마귀로 인하여. 그 어려움이 쌓여요. 그 시련이 쌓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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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 그 시련이 쌓이면 내 인내도 쌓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고난이 쌓이면 내 인내도 쌓여요. 인내가 쌓이는 건 내 믿음도 쌓여요. 결국은 인내가 쌓이고 믿음이 쌓이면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대로 승리케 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시련이 오면 잘 인내하는 겁니다. 잘 믿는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 그리하면 반드시 여러분의 고난의 때가 끝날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사탄의 권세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내하고 잘 참으며 믿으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